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자, 마스크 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합시다. 네, 기분 좋게 바로 출발합시다. 네, 오늘 어저께 밤에 비가 조금 이렇게 뿌리더라고요. 날씨가 또 내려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코로나가 7만 명이 넘었습니다. 7만 2천 명 정도 돼요. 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이 추울 때 몸이 또 면역력이 약해지니까 병에 걸리기 쉽고 병에 걸리면 아무튼 내가 힘들어요. 내가. 건강하세요. 네, 앞에다 손 모아 기도합시다. 믿음, 소망, 사랑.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난밤에 또 잘 재워주시고 또 이렇게 잘 일어나서 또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물을 나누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의 음식 먹고 더욱더 우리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자원봉사자들 위해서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네, 도시락 받으시고요. 복음지도 하나씩 받으세요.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좋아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